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왕을 연기한 현빈,
눈깔도 없는 놈이
변함없는 한류의 주역 이준기와
내가 어디라고 올라갔었냐?
치명적 매력으로 돌아온 송승헌까지
당신을 안 보면 못 살 것 같아. 숨을 못 쉬겠어.
이 세 사람이 한 영화에서 만난 적이 있다 없다? 정답은 있을 뻔했다. 먼저 김태평 시절의 현빈,
내 몸속에 단 한 방울도 남아있다면
진지한 연기는 물론 댄싱 머신이 된 패기 넘치던 이준기까지.
내 입술에 입술 비비면 네가 처음이니까 책임지라고.
하지만 영화엔 송승헌 한 명뿐. 배우들에게 있어 신인 시절은 영광스러운 굴욕이다? 부끄럽지 않지만 감출 수 있다면 끝까지 숨기고픈 스타들의 희귀자료 콜렉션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역할의 비중이 배우들의 열정을 결정하진 않습니다. 이번 기회에 미래의 탑스타를 기다리며 봤던 영화도 다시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